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자동이에요, 자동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움을 당하고 힘들고 하면 함께 도와주고 해야 돼요. 이게 동역자라는 거예요. 이게 지체의식이다.
교회 자랑, 성도 자랑, 쭉쭉쭉쭉 사랑 자랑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회원 중에 한두 사람이 이런 간증하는 거 참 좋습니다.
우리는 새가족실로 우리가 안내하는 건가? 새신자부가 안내하는 거예요?
아니,
씨가 있는 분이
그러니까 우리가 설정을 이렇게 다른 저걸로 할 건지 아니면 동시간대에 진행을 할 건지. 자, 지금부터 각 전도회별로 역할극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시작을 할 때에 듣는 사람들의 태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웃어주실 때는 확실하게 웃어주시고 박수를 칠 때는 항상 크게 쳐주시고, 알겠죠? 네, 우리 여전도회가
모시러 갈 텐데 거기 11시에 버스가 도착해요. 예, 항상 모셔다 드리고 모셔오고 저희가 계속 할 거니까 편하게 우리 같이 신앙생활 열심히 합시다. 예.
권사님, 제가 주중에 권사님께 전화 한번 드릴게요. 네. <laughs> 딸. 아, 여보세요. 우리 교회인데요. 어머니 권사님 좀 바꿔주세요.
예, 환영합니다. 우리는 이제 차를 다 마셨습니다. 저기 권사님, 오실 때 뭐 타고 오셨어요? 걸어오셨어요?
네, 버스로 그냥.
아, 네. 네, 네.
아유, 좋네요. 네, 오늘 예배 어떠셨어요?
네, 뭐 좋았습니다.
네, 잠깐만, 조심하라. 우리 교회 기저귀도 다 준비가 돼 있어. 알았어, 조금만 참아. 네. 자, 우리 새신자실로 함께 가시고요. 아이들은 우리 교회에 놀이방이 있어요. 놀이방에 가셔서 아이들을 놀고 거기는 밑에다 쉬고 해도 돼. 알았지? 자, 갑시다.
네, 가시죠.
자, 너희들은 놀이방에서 놀고 있어. 네. 자, 그러면 오늘 새신자 교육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예.
네.
봉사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저 교회가 어딘가 하고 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건물도 멋있게 지어져 있어가지고 지나다니면서 아, 저 교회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벌써 마음으로 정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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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또 와서 보니까 그 표어도 지역을
예.
예, 저희 교회 표어가 20년을 한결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성도들을 행복하게 지역사회를 유익하게 하는 차원에서 지역사회를 유익하기 위해서 사전 점검을 매번 온 성도들이 다 나가서 섬기고 있어요.
지역사회를 유익하게, 예, 그런,
우리 권사님 보셨구나.
예.
네, 네, 네.
호떡도 드셔보셨죠?
너무 좋았어요.
맛은 어떻어요?
네, 맛있었어요. 네, 전문가 못지 않았습니다.
교육부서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다음에 사전 점검 때 우리 권사님.
특별히 우리 사모님께서 차세대를 이끌어갈 우리 청소년들과 어린 영아부나 청년부들을 위해서 굉장히 물심양면으로 굉장히 도우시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신앙으로 잘 양육되어지고 교육을 잘 받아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육성하는 그런 기관에 교회가 힘을 쓰고 있어요.
11시 반에 차량이 오니까 정문으로 보내주세요.
우리 어머니, 우리 성도님도 예.
예, 그리고 주중에 저희가 또 전화 한번 드릴 테니까요. 주일에 만나요, 집사님.
네, 알겠어요.
네, 다음 주에 또 봬요, 집사님.
그러면 우리 지금 그 환영
차량에서 환영 카톡 보낼 수 있게.
자, 이름 얘기하시고.
안녕하세요, 김희재 집사님.
말씀해 아직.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김희재 집사님. 저 기억하시죠? 주중에 잘 보내시다가 다음 주에 꼭 봬요. 윤은아 집사예요. 안녕하세요, 최정희 집사예요. 우리 다음 주에 꼭 만나요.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지연 집사입니다. 주일에 뵈어요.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 저는 임수경이고요. 이제 매주 매주 뵀으면 좋겠어요. 너무 반가웠습니다.
집사님 저 기억하시죠? 오여회장 송경숙이에요. 다음 주도 봬요. 꼭 나오세요. 전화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6살 이수영입니다. 저기 제가 영어 가르치는 거 아시죠? 그 5살 오시면 잘 가르쳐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카톡, 카톡.
기도하고.
자, 오늘 우리 그 새가족 아까 왔던 거 봤잖아요. 얼굴 익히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항상 이렇게. 그리고 아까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예요. 커피, 진짜 감동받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복 주실 거야, 믿음으로. 이제, 그래서 우리 그러면은 그 자매님이, 집사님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오면서 자꾸 웃어주고 옆에 분들 자꾸 자꾸 만나게 해주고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자, 기도는 이지연 집사님.
할렐루야. 하나님, 새 가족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 가운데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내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